자, 그림과 같이 AB가 2고 2루트 3이 직사각형인데요. 자, 그러면은 뭐 여기에 대해서 수직이 등분선이죠, 그렇죠? 이렇게 만나는 점을 QR이라 하는데, 이 좌표화를 하셔서 해도 돼요. 해도 되는데 좌표보다 좀 더 좋은 방법으로 좀 해볼게요. 여기서 그러면은 닮음을 이용하면 될 것 같은데요. 왜냐면 지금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이랑 셋이 닮음이거든요. 내 눈에는 보이는데 여러분의 좀 안 보일 수도 있어서 해보면 일단 어디 하나를 미지수로 놔야 돼요. 그쵸? 그래야 뭐 최대 최소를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쵸? 근데 지금 P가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잖아요. 그쵸? 그러면 나 같은 경우는 여기를 미지수 X로 잡는 게 내가 가장 일반적으로 하는 일 같아요. 자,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2고요. 그쵸? 자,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 길이를 잡을 수 있죠. 그쵸? 이 길이를 잡을 수가 있어. 어떻게? 피타고라스로 잡을 수 있잖아요. 그쵸? 그럼 또 요 길이도 잡을 수 있죠. 왜? 그거의 절반이니까. 자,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여기를 세타라고 봐보시면요. 여기를 세타라고 봐보시면은 여기가 90- 세타고 여기가 90도고 또 90- 세타니까 이 큰 애랑 작은 애랑 닮음이라는 걸 알겠죠. 그쵸? 그럼 여기서 어떤 식으로 가주냐면요. 이 AQ나 뭐 이런 길이를 잡을 때 이 AQ 대, 자, 여기를 H라 할게요. 여기를 H라 할게요. AQ 대 AH, AH의 길이는 표시할 수 있죠. 이 X에 대해서 표시할 수 있을 거예요. 왜? 이 길이의 절반이었으니까. 는 여기서 이게 가장 긴 변분의 가장 짧은 변이요. 가장 긴 변분의 그 다음 변이었죠. 그쵸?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장 긴 변이 AP예요. 그쵸? AP 대 그 다음 긴 변이 E죠. 그쵸? E. 이런 식으로 해주면 여기서 지금 AP랑 AH가 다 X에 대해서 표현되기 때문에 AQ를 X에 대해서 표현할 수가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어떻게 하냐면요. 마찬가지로 여기가 지금 세타인 상황이고, 그쵸? 90- 세타고 여기가 90도니까 여기가 세타예요. 그쵸? 그럼 마찬가지로 또 여기서 QR 대 QR 대 QR 대 AQ, QR 대 AQ. 가장 긴 변 대 가장 짧은 변은 여기 마찬가지 가장 긴 변이 여기 AP죠. 가장 긴 변이 AP 대 가장 짧은 변이 X. 이렇게 설계를 해주면 여기서 이제 QR의 길이가 X에 관한 식으로 나올 거예요. fx, X에 관한 식으로. 그럼 이거의 무슨 값? 최소값을 찾을 때는 미분에서 0 되는 X값을 찾아서 그 X값을 다시 여기다 넣어주시면은 아마 최소값이 나와줄 거예요. 여기까지 다 이게 또 끝난 거예요, 설계.